이 브리오슈 정말 대단해. 역시 카이저야. 이건 한마디로 여신의 손, La Main de Déesse의 힘이다.
여신의 손?
그렇소. 한국에선 태양의 손과 태양의 건틀렛이 최고인 줄 아나 본데 그런 건 일류 제빵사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재능이지요. 브리오슈 같은 부드러운 빵을 반죽하는 데 필요한 건 태양의 손보다 바로 이 여신의 손입니다.
어릴 때부터 손의 유연성을 단련해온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섬세하고 유연한 이 여성스러운 손과 손가락만이 부드럽고 예술적인 빵을 만들어낼 수 있소이다. 어떻소이까? 우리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아셨소, 한국팀?
에이, 저게 괴물이지 사람이야? 무슨 손놀림이 저렇게 유연해?
나도 조금은 따라할 수 있지만 저 정도는.
그래, 손가락이 저렇게 유연하다면 그 어떤 빵도 자유자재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게 분명해. 저게 바로 세계 레벨인 건가?
원규야! 안 돼. 이러다간 모두 자신감을 잃고 말 거야.
너무 오버하시는 건. 손가락을 굴리는 게 뭐가 어렵다고.
아니, 저 자식이
여신의 손을?
그러게 말이야. 이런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?
뭐 저런 놈이 있어?
사람 맞아?
대단하다.
뭐해, 원규야? 너도 얼른 보여드리지 않고.
아, 다음에 하지 뭐. 나만 왜 이래?